또 여기 있었네.
아, 저 아세요?
응. 가끔 같이 걷는 사이예요. 산책 친구.
미안해요. 제가 요즘 사람 얼굴이 잘 기억이 안 나서.
괜찮아요. 매일 처음 보는 거 저도 이제 익숙해요.
여기 처음 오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요.
그럴 거예요. 여기 저희 둘이 자주 왔었거든요.
그럼 우리 연인 사이였어요?
응. 지금도 그래요.
아, 나는 왜 기억을 못하지?
괜찮아요. 제가 대신 기억할게요. 그러니까 매일 처음처럼 시작하면 돼요.
혹시 나 이런 말 한 적 있어요?
뭘요?
이 순간이 계속 됐으면 좋겠다고.
매번 그래. 처음처럼 매번 똑같이.
그러면 내일도 같이 와요?
응. 내일도 모레도 내가 너한테 다시 사랑받을 수 있을 때까지.